자, 드디어 확률과 통계의 마지막 진도인데 통계예요. 일단은 통계 들어가기 전에 얘들아 약간은 소개하는 관점에서 인트로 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우리가 통계를 처음 배웠던 게 언제야, 준민아? 야, 이준민, 언제 배웠어? 중삼 때 배웠던 것 같아. 맞아? 근데 중삼 때는 얘들아 이름이 통계가 아니었고 뭐였어? 이런 말 못 들어봤니? 라는 이름으로 통계를 배웠, 배웠었던 것 같아요. 알았지? 그때 우리가 대표값에 해당하는 게 뭐 있었어? 세 가지 배웠는데 먼저 첫 번째가 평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얘들아 이런 거 들어봤니 혹시? 중앙값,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최빈값, 이런 것들을 공부했던 것 같아. 응. 그 다음 이제 산포도라고 하는 것은 종류가 어마하게 많아. 어마무시하게. 그러니까 사실 얘들아 대표값이라는 것은 딱 들어오지 의미가. 그러니까 변량 혹은 변수들을 대표하는 하나의 수치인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산포도가 뭔가 하면 흩어진 정도를 수치화시킨 거야. 됐지? 그러니까 뭐 분포되어 있다, 산포되어 있다 비슷한 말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산포도의 종류를 배웠던 것이 첫 번째가 분산이 있고 두 번째가 표준 편차라는 게 있었어. 알겠지? 어. 근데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통계에서는요, 이제 중앙값, 최빈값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으니까 얘들은 다 기억에서 잊어도 괜찮아. 됐지? 응. 그럼 이제 우리가 평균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뭔가 하면 이거예요. 우열 판정이야. 그러니까 누가 잘났네 못났네를 가늠하는 기준이 평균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 학년 일 반의 평균은 팔십이고 삼 학년 이 반의 평균이 육십이라면 삼 학년 일 반이 좀 더 공부를 잘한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근데 얘들아, 이 분산, 즉 산포도는 우열 판정을 하는데 쓰는 것은 아니에요. 좀 더 디테일한 정보를 얻기 위함이야. 그래서 쌤이 이제 이러한 예시를 좀 들어볼게. 삼 학년 일 반, 삼 학년 이 반, 삼 학년 삼 반, 삼 학년 사 반인데 일단은 삼 학년 일 반 얘들아 평균이 높아. 무슨 말이야? 일단 공부를 잘하는 반이야. 근데 얘들아 분산 값이 또 커요. 이게 무슨 말이지? 흩어진 정도가 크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반임에도 불구하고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도 섞여 있을 수 있다는 거지.
이 반은요, 평균이 얘들아 커. 근데 분산도 작아. 이게 무슨 말이야? 공부를 잘하는 애들만 평균적으로 많이 몰려있는 반이겠지. 됐어? 삼 반은요, 평균은 낮아. 그런데 분산은 커. 그럼 뭐야? 공부를 일 반과 이 반에 비해서 조금 못하지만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끼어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사 반은요, 평균 낮고 분산 낮아. 네. 무슨 뜻인지 알겠지 이제? 오케이. 음. 그 얘기를 쌤이 삼 쪽에 적어놓은 거야. 됐지? 얘들아, 삼 쪽에 세 번째 문단 한번 보세요. 산포도의 뜻은 평균 둘레에 흩어진 정도로 의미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산포도 가지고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 평균을 먼저 안 다음에 걔를 좀 더 디테일한 정보를 보기 위해서 산포도를 조사하는 거예요. 됐지? 어. 그 다음에 얘들아 봐봐. 이제 관용적으로 산포도가 작다는 말이 성적의 분포가 고르다라는 말을 쓰는 거야. 이해돼? 그쵸? 그럼 이제 산포도가 크다는 말은 뭐야? 많이 흩어진 거니까 기복이 심하다. 혹은 고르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얘들아 봐. 고르다, 고르지 않다라고 하는 표현은 수능에도 나왔던 표현이니까 알고 있어야 돼. 네, 넘어가서요. 아주 기본적인 문제 하나 풀어볼게. 사 쪽에 나와 있는 예제 일 번을 한번 봐봐. 이게 구십육 년 수능 문제야. 자, 읽어보자. 다음 자료들 중에서 표준 편차가 제일 큰 것은? 표준 편차가 크다는 말은요, 분산이 크단 말이고, 분산이 크단 말은 산포도 크다는 얘기지. 많이 흩어져 있다는 거야. 답 몇 번? 일 번이죠. 이래. 얘들아, 오 번 같은 게 뭐겠어? 산포도가 영인 거야, 영. 흩어짐이 없지? 아예. 그러니까 이런 게 성적이 가장 고르다는 거야. 오케이. 어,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서 이제 오 쪽에 나와 있는 두 번째 문제까지 푼 다음에 이제 오늘 통계로 들어갑시다. 예제 이 번인데 일단 쌤이 그림 그릴 동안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보자, 야. 일단은 A반과 B반의 평균 몇 점? 육십이죠. C반은요, 평균이 육십육 점이야. 그럼 봐봐, 얘라. 일단은 C 학교가 A와 B 학교보다는 공부 좀 더 잘하겠지. 근데 이제 A와 B를 한번 비교해보자. B가 지금 뭐야? 평균 둘레에 많이 몰려있는 거야. 그치? 근데 A가요, 넓게 퍼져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A랑 B를 비교한다면 B가 뭐야? 산포도가 작은 거야.
봐, B가 A에 비해서 산포도가 작지. 그 말이 뭐예요? 이런 말을 쓰는 거라고요. 됐어? 자, 그럼 이제 보기 보면서 무슨 말인지 보자. 성적이 우수한 학생이 B보다 A에 많다. 참 거짓? 참이에요. 됐지? 왜 봐? A가 산포도가 커? 그럼 뭐야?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도 반대로 못하는 아이들도 더 많다는 얘기야. 일단 기역은 맞습니다. 그 다음 니은은요? B가 A보다 성적이 더 우수해? 그건 아니지. 평균적으로 성적은 거의 비슷하죠. 니은은 틀렸습니다. 그 다음 디귿 볼게요. C가 B보다, 그러니까 C보다 B가 더 고르다라고 했죠? 맞지? 왜? B가 평균 둘레에 많이 몰려있는 거니까. 그래서 옳은 답은 사 번입니다. 요것도 얘들아 옛날 수능 문제였어. 근데 진짜 중학교 개념으로 풀 수 있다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죠? 알겠지? 어. 그 다음에 잠깐만 늘 쌤이 아까 그냥 지나갔는데 이 표현 알죠? 평균은 보통 이걸 쓰지. mean의 줄임말을 써가지고 M이라고 쓰는 거야. 됐지? 어, 이게 얘들아 형용사로 비열한이죠. 비열한 원래. 그쵸? 또 뭐, 뭐 동사로서 의미하다? 뭐 그런 게 있는 것이 알았지? 응, 네. 응. 그 다음에 얘들아 분산은 저거야. variance야. 그러니까 우리가 주말 예능을 뭐라 불러요? 버라이어티쇼라 부르죠. 그러니까 주말 예능은 이것저것 다 하는 거잖아. 그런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다양한. 그래서 이제 아, 쌤도 오랜만에 써주면 맞나 모르겠는데 이거야, variance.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V라고 쓰는 거예요. 됐지? 당연히 얘들아 표준 편차는 뭐겠어? 표준이란 게 스탠다드 나가겠지? 그러니까 표준 편차가 small s예요. 아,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분산을요 이렇게 씁니다. 다른 말로 뭐야? 표준 편차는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야. 루트 씌운 거야. 요까지 됐지? 아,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앞으로 가서 일 쪽부터 통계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은 일 쪽에 나와 있는 말부터 되게 어려워. 얘들아, 통계는 진짜 암기 과목이야. 그리고 쌤이 아무리 좋은 책을 만들려고 해봤자 안 돼. 제일 좋은 책은 교과서예요. 통계를 틀리면 안 된다. 얘는 너무나 정형화된 단원이라서 그래. 응. 일단은 그래서 봐. 처음 나온 용어가 뭔가 하면 확률 변수예요. 이게 다 처음부터 말이 쉽지 않은데 이렇게 이해해. 확률 변수는 함수라고 기억하세요. 그래서 쌤이 쌤 교재에 교과서에 있는 표현을 그대로 실어온 건데, 자 보자 해라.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지는 시행에서 앞면 나오는 횟수를 X라고 할게. 그럼 봐라. 동전을 두 번 던지는 거니까 표본 공간 S는 뭐가 나와요? S는 앞면과 앞면, 앞면과 뒷면, 뒷면과 앞면, 뒷면과 뒷면 이렇게 네 가지가 표본 공간일 거 아니야. 그렇지? 어. 그럼 이제 봐봐라. 요게 이렇게 함수로 하는 거야. X가 뭐였어? 이거 보니까 앞면 나오는 횟수야. 앞면 나오는 횟수가 영 번, 한 번, 두 번 요렇게 있는 거죠. 됐지? 자, 그럼 이제 그 대응 관계를 표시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때가 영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요때가 일 되는 것이고 요때가 일 되는 것이고 이때가 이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확률 변수는 함수야. 어떤 함수인가 하면 봐라. 그치? 그러니까 앞면과 뒷면이라는 어떤 성질적인 수치를 됐어? 양적인 수치로 바꿔주는 이러한 함수가 확률 변수인 거라고요. 네? 어, 그러니까 이제 성질에 관련된 수치란 얘기야. 국어 얘기죠. 알았지? 네. 됐죠? 자, 그럼 이제 얘들아, 쌤이 또 이렇게 한번 가볼게. 요렇게 해서 P로 가자. 이제 확률로 갈게. 얘들아 봐. 한 번도, 그러니까 앞면이 안 나올 확률 얼마지? 사분의 일이지. 그 다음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 사분의 이고요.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 사분의 일인 거 아니야. 그렇지라? 그래서 안 나오는 게 이렇게 되고요. 한 번 나오는 게 이렇게 되고 두 번 나오는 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이름 뭔가 하면 확률 분포라 부르는 거야. 됐어? 다시 들어. 정리해보자. 확률 변수가 뭐라고? 함수야. 어떤 함수? 성질적인 수치를 양적 수치로 바꿔주는 거야. 다시 봐라. 이제 이 양적 수치를 어디다? 확률에 대응시키는 것을 확률 분포라 불러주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봐봐라. 우리가 이제 배울 확률 분포가 두 가지야. 첫 번째가 이게 있고요. 두 번째가 얘가 있는데 오늘 진도는 이산 확률 분포로 다 끝낼까 싶습니다. 됐죠? 네. 자, 그럼 이제 이쪽 보자. 이쪽에 테마 이 보니까 이산 확률 변수의 정의라고 되어 있죠. 네. 확률 변수가 가지는 값이 유한개 혹은 자연수같이 셀 수 있을 때 우리는 이산 확률 변수라 부르는 거고요. 또 이제 봐, 함수 표현이지. 뭐래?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해석해보자. 무슨 말이지? 요거 확률 변수에 해당하는 확률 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맞잖아? 지금 봐. 아까 확률 변수 x가 뭐였지? 앞면 나오는 횟수지. 앞면 나오는 횟수가 빵 번 일 확률이 사분의 일로 대응되는 거지. 그러니까 확률 분포 또한 함수란 얘기야. 됐어? 네. 음. 자, 그래서 이제 이때 봐라. small 엑스 원부터 small 엑스엔까지를 피원부터 피엔까지의 대응 관계를 확률 질량 함수라 불러요. 근데 이 확률 질량 함수의 표현이 뭐야? 식, 표, 그래프가 있지만 우리는 무조건 표로 표시할 거예요. 됐지? 그래서 이름을 이산 확률 분포표라고 읽을 겁니다. 그럼 봐라, 이제 이 말이잖아. 봐. 결국에는 우리가 이산이니까 이산에 해당하는 확률 함수를요, 확률 질량 함수 쓸 거야. 근데 이 질량 함수의 가시화는 무조건 다 표로 하세요. 이 표 이름이 확률 분포표가 되는 거야. 그럼 말이자. 표가 이렇게 있겠지? 확률 변수에 해당하는 확률 값이 존재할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지금 봐봐. 엑스 원, 피 원, 엑스 투, 피 투. 그 다음에 셀 수 있으니까 점점점 가서 맨 마지막에 엑스엔에 해당하는 피엔 값도 존재하겠지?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이 표에 관한 성질을 알려줄게. 암기하세요. 먼저들아, 첫 번째는 어쨌든 간에 확률이야. 그러니까 확률 피엔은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이 제일 중요해. 언제나 시그마 피아이는 일이야. 확률의 합은 언제나 일인 거예요. 그치? 음. 요게 제일 중요한 말입니다. 확률의 합은 언제나 일이다. 됐어? 그러니까 우리가 표를 잘 그렸냐 못 그렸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요걸 다 더해서 일인지 확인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응. 그 다음 이제 라스트 이렇게 봐봐. 세 번째, 우리가 P 알파에서부터 X가 베타까지 존재할 확률은요, 시그마 I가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피아이를 해주면 돼. 요 말 이해돼? 그러니까 이 말이지. 봐봐 해라. 쌤 만약에 여기 여기 뭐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여기 있는 확률을 다 더하고 싶어. 뭐 하면 돼? 이 확률을 다 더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렇지? 왜? 전부 다 배반 사건이니까. 그렇죠? 네. 여기 여러분들 확률 질량 성질 일 번, 이 번, 삼 번이 다 표에 써놓은 겁니다. 밑에 쌤 코멘트 봐봐. 이산 확률 분포표의 성질입니다. 일 번, 확률은 영과 일 사이에 있어야 돼. 두 번째, 확률의 합은 언제나 일이야. 세 번째, 일정 범위에 존재할 확률은 확률의 합으로 언제나 계산을 한다는 얘기야. 되겠죠? 네. 음. 자, 넘어가서 이제 육 쪽 갑니다.
자, 이제 육 쪽에서 우리가 공부할 게 뭔가 하면 이거야. 됐지? 그러니까 확률에서의 삼총사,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 구하는 공식에 대해서 볼게요. 얘들아 봐봐. 우리가 중학교 때 <laughs> 평균을 어떻게 구했어? 이렇게 구하지 않았니? 그렇죠? 그러니까 변량을 다 더한 다음에 변량의 총 개수로 나누어주면은 그게 평균이잖아. 맞잖아, 봐. 우리가 국어, 영어, 수학 시험 봤어? 팔십, 구십, 칠십이야? 어떻게 했어? 셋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을 하는 거잖아. 근데 우리가 사실 중삼 때 다루었던 표는요, 확률 분포가 아니라 뭐였어? 뭐야 얘들아? 도수 분포라는 얘기 들어봤니? 그래 볼게 쌤이. 그러니까 아주 쉬운 예를 들어보자. 가장 쉬운 예로요. 쌤이 X가 써가지고 변량이 이제 일하고 이하고 삼이 있어. 그 다음에 합계 써놓고 도수 분포는 F죠. Frequency 빈도수인 거잖아. 그래서 이걸 쌤이 이제 한 개, 한 개, 한 개를 할게. 그래서 개수가 총 세 개인 거지 뭐. 알겠어? 자, 한번 봐봐. 이제 평균 어떻게 구해? 일이 한 개, 이가 한 개, 삼이 한 개, 나누기 삼을 한 거 아니야. 그쵸? 그래, 이렇게 쓰면 좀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일반화 시켰으니 이렇게 한번 써볼게. 그래서 중삼 때 배웠던 평균 공식은요, <clears throat> 시그마 X, I, F I야. 맞죠? 왜? X에 해당하는 빈도수가 존재하는 거니까. 당연히 이제 시그마에서 변수는 보통 이렇게 씁니다. 됐어? 그 다음에 총도수 이렇게 주는 거지. 잘 봐라. 쌤 이제 확률 분포야. 그럼 일의 확률 삼분의 일, 요거 삼분의 일, 요거 삼분의 일이니까 합계가 일 되는 거 아니야. 됐지? 봐라. 너무 당연한 공식인 게 보세요. 시그마의 성질에서 일단은 large n분의 일을 앞으로 깔자. 됐지? 그 다음에 나갔던 상수는 앞으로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시그마의 x, I, S이 곱하기 large n분의 f, i라 써볼게요. 그러면 준민아, 이게 뭐야? 이게 피아이지.
맞아? 잘 생각해봐. 도수가 확률로 바꾼 것은 얘로 이미 나눠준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확률 분포표에서는 평균 구할 때 무언가를 나눌 필요가 없어. 됐죠? 어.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이제 평균 공식이야. 보통 M이라 써요. 시그마 i가 일부터 n까지 xi pi인데요. 얘를 좀 더 멋있게 full name으로 쓰면은 xi 곱하기 p large x equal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렇지? 이게 평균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평균을요 이렇게 씁니다. 대문자 E는요 expectation value야. 기대값이에요. 음. 이 표현을 선호하는 근거는 뭐겠어요? 변수가 돋보이지? 그쵸? 그러니까 이제 평균은 두 가지인데 요게 정식이고 얘가 약식이라고 하더라도 한 번만 따라해봐. 확률을 곱하여 더한다. 다시 확률을 곱하여 더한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봐라. 확률을 곱해서 다 더해주면 그게 평균값이라는 거야. 맞지? 확률을 곱해서 더해준다는 얘기야. 여기 평균이에요. 오케이? 됐죠? 음. 자, 방금 쌤이 설명한 내용이 그대로가 육 쪽에 다 필기되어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럼 이제 분산 구하는 것 한번 보자. 자, 그래서 일단 공식 하나가 정리가 되었는데요. 먼저 요거 있지, M. 원래 이름은 기대값. 공식은 뭐야? 시그마 i가 일부터 n까지 xipi. 좀 더 멋있게 쓴다면 시그마 i가 일부터 n까지 xi 곱하기 p large x equal i라면 돼. 알겠어? 여튼 봐라. 두 가지 공식에서 공통적인 점은 뭐였죠? 아까 쌤이 말한 것처럼 확률을 곱하여 더하면 그게 평균이 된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분산이더라. 분산은 브이엑스 아니면 시그마 제곱의 x라고 쓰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요 시그마가 그리스 대문자 소문자 s야. 대문자 s가 얘죠. 요 시그마고요. 소문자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되겠지? 음. 그러니까 이것의 의미는 뭐지? 합이니까 summation. 얘는요, 진짜 말 그대로 표준 편차할 때 그 소문자 s를 쓴다는 얘기야. 오케이? 음. 자, 그럼 이제 물어보자 해라. 니들. 요건 중삼 실력인데 분산의 정의가 뭐예요? 분산 정의는요?
편차의 제곱의 평균입니다. 어, 이게 원래 중학교 때 배웠던 분산의 원래 정의야. 그럼 선생님 이제 요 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 자, 얘들아, 편차가 뭐죠? 평균과의 차이야. 됐지? 그 녀석의 제곱이야. 그 다음 쌤 평균 뭐랬어? 평균은 확률을 곱하여 더한다고 했지. 요게 분산 정의예요. 또 나왔네. 확률을 곱하여 더하면 쌤이 언제나 그게 요거라고 했으니까. 됐죠? 네, 그럼 이제 중학생 틱하게 먼저 한번 분산을 구해볼게. 그 다음 얘도 이제 쌤이 새로운 공식 하나 만들어줄게요. 아까랑 똑같이 한번 가보자. 이렇게 있으면 x가 있고 f가 있고 p가 있는 거야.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고 여기에 합계가 있는데 도수가 한 개, 한 개, 한 개, 세 개. 여기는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일 이렇게 줄게요. 일단 요거 평균 얼마야? 이지. 됐지? 그럼 쌤 이제 편차를 구할게. 편차 얼마야? 여기서 얘를 빼. 마이너스 일. 여기서 얘를 빼. 영. 여기서 얘를 빼니까 일 되는 거지. 그래서 기억나 얘들아? 중삼 때 편차의 합은 언제나 영이잖아요. 그래서 봐라. 이것들을 더하면 언제나 영이니까 이놈들의 평균을 내는 것은 의미가 없지. 그러니까 뭐 하고 싶어? 이놈들을 평균 내기 위해서 전부 다 양수로 만들고 싶어. 그럼 이제 음수를 양수로 만드는 방법이 뭐, 뭐 있어? 첫 번째가 절대값 씌우는 게 있지. 그다음 두 번째가 제곱이 있어. 그래서 이제 절대값 씌우는 것을 절대평균 편차라 부르는데 걔는 대학 가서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냥 얘를 제곱하자. 이렇게 하면은 일, 영, 일 되는 거야. 이들을 평균 내 얼마야? 삼분의 이지. 요게 분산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중학교 때는 분산을 이런 과정을 통해서 구했다는 얘기야. 됐지? 근데 얘들아 봐봐. 니들 쌤이 지금 예시를 가장 간단하게 두고 있잖아. 더 간단한 예로 주사위를 던지는 것만 해도 이게 엄청 복잡해져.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공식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대로 써보자. 제곱해. 뭐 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엠엑스 플러스 m제곱. 여기에다가 곱하기 p가 되는 거지. 전개하자. 시그마 x제곱 p 마이너스 이엠의 시그마 엑스피 그 다음 플러스 m제곱의 시그마 p가 되는 거야. 그렇죠? 쌤이 지금 이래봐. 변수를 좀 생략하고 있는데 시그마에서 변수는 i야. i가 붙는 것은 x하고 p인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준민아, 이거 뭐야?
확률을 곱해서 더했으니까 평균이야. 그럼 얘가 주인공이지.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제곱의 평균이에요. 됐지? 그 다음에 얘는 얘라 시그마 엑스피가 평균이지. 마이너스 이엠 제곱이네. 그 다음 플러스 뭐야? 엠제곱이지. 왜? 확률의 합은 일이잖아. 되겠어? 그래서 새롭게 만들어진 공식이 뭔가 하면 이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외울 때는요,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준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됐죠? 네, 그 다음 이제 표준 편차는 설명 안 할게요. 왜? 방금 구한 분산에 뭐 하면 돼? 루트를 씌우면 되는 거니까. 됐지? 얘들아, 통계가 절대 어렵지 않은데 처음에 용어가 조금 헷갈려서 진입 장벽이 좀 있을 뿐이야. 그럼 준민아 뭐 해야 돼? 자꾸 봐서 익숙하게 만들어야 돼. 알았지? 응. 자, 됐습니다. 그래서 쌤 이제 팔 쪽까지 증명을 다 끝내는 거예요. 넘어가서 구 쪽에 나와 있는 기본 예제 하나 풀고 잠깐만 쉬었다가 이제 그 다음 설명하겠습니다. 자, 기본 예제 일 번 볼게요. 네, 이 문제가 또 이천십일 년 유월달 나형에 나왔던 문제야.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과 같다. 표가 나와 있어가지고 변수에 해당하는 확률 나와 있고요. 일이 나와 있고 삼이고 칠, 그 다음에 합계 나와 있죠. A고 사분의 일이고 B고 합계는 일 나와 있어. 그때 여러분 주어진 조건이 평균값이 오일 때 A값과 B값을 다 구하라는 게 문제죠 뭐. 그렇죠? 갑니다. 준민아, 일식 뭐야? 표 보고 확률의 합은 일이어야지. 그러니까 먼저 A 플러스 B가 사분의 삼이라는 게 일식이야. 됐죠? 이식은 뭐겠어? 평균이 뭐야? 평균은 뭐지, 관이야? 확률을 곱하여 더한다고 했죠? 곱하자. 곱하니까 A 곱하니까 사분의 삼 곱하니까 플러스 칠 비. 요게 오래요. 요게 이식이야. 됐지? 그럼 이제 일식과 이식을 연립하여 풀면 B값이 나올 거예요. 구하라는 게 얘들아 B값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네. 그럼 이제 여기서 그냥 이식에서 일식을 바로 빼주면 되겠지 뭐. 빼니까 요렇게 지워지고 어, 사분의 삼 플러스 육 비라고 하는 것은 오에서 이거 빼니까 사분의 십칠이죠. 넘어가니까 요게 사분의 삼이 되어서 사분의 십사가 되고요. 나누기 해주니까 곱하기 육분의 일 하면 되겠네요. 그럼 이게 이분의 칠이니까 정답은 십이분의 칠 나오겠습니다. 삼 번이에요.
되겠지? 네, 가장 기본적인 문제였습니다. 어, 이제 잠깐만 쉬었다가 확률 변수 간의 관계하고 오늘 제일 중요한 이항 분포까지 한번 가볼게요.